오늘 함께 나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편 칠십칠 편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저랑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칠 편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참고로, 어, 오늘 이 본문은 어디 말씀이죠? 어디 말씀? 네, 지난주, 지난주? 네, 큐티를 아무도 안 하고 있나요? 네, 지난주 큐티 본문 중에 있는 말씀이죠. 네, 우리 청년들 다들 매일 큐티하고 있나요? 네, 곤란한 질문 <laughs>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도, 어, 우리가 정말 최소한 큐티만큼은 꼭 했으면 좋겠고, 또 더불어서 우리가 큐티가 이제 좀 생활화된 청년들은, 어, 우리가 이제, 어, 이번 연도에 우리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우리가 말씀을 통독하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큐티는 기본이고, 또 이제 조금 더 시간도 내고 마음도 내고 좀 큐티가 이제 생활화돼 있다 하는 우리 청년들은 우리가 통독에도 한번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가 가장 기본적이긴 한데 우리가 말씀과 기도가 없으면 절대 우리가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할 수가 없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일 한 번 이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는 어, 우리가 정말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기가 참 힘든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번 큐티, 지금 큐티 좀 안 했다면 이번 주에 한번 큐티에 도전해 보시고, 또 큐티를 이렇게 어느 정도 하고 있다라면, 어, 이렇게 이번 주에는 한번 통독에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좀 서론이 길었는데 우리 함께 저부터 한 절씩 읽겠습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하나님이여, 물들이 주를 보았나이다. 물들이 주를 보고 두려워하며 깊음도 진동하였고. 회오리 바람 중에 주의 우레소리가 있으며 번개가 세계를 비추며 땅이 흔들리고 움직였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아멘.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때때로 이런저런 어려움과 고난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왜 안 그렇겠습니까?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힘, 그리고 우리의 육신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우리가 통제하거나 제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인생에는 항상 이런저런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앞에 서 있는 저의 경우만 해도 제가 십 대, 이십 대를 거쳐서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는 동안에 각 시기마다 겪고 발생하는 여러 가지 고초들이 있더라고요. 바로 이 일이 끝나면 이제 좀 괜찮겠지 하면 또 저 일이 생겨나고, 또 이 일이 해결되고 나면 또 그 이후에 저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때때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을 겪으면서 살아갑니다. 바로 오늘 함께 살펴볼 시편 칠십칠 편 역시 바로 시인이 어려움과 고난을 만났을 때 지은 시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 우리가 전체를 다 읽지 않았지만 우리가 읽지 않은 시편 칠십칠 편 전반부를 보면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바로 분위기가 매우 어둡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시인은 무엇으로 자신의 고난과 어려움을 반응하고 있습니까? 자, 바로 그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제가 설교 중에 말씀드렸죠. 우리 믿는 자들은 고난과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가장 먼저 무엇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무엇 해야 되죠? 바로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어려움과 고난이 생겼을 때에 쉽게 낙심하거나 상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는 먼저 기도함으로 맞서며 그 고난과 어려움에 항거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그리고 또 이 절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자, 이렇게 시인은 본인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시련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께 열심히 부르짖으며 어, 도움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듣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밤을 새워가며 열심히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바로 이처럼 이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어려움을 만났을 때 반응해야 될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간혹 친구와 오해가 생겨서 사이가 멀어졌을 때, 또 원하는 시험에 아쉽게 불합격을 했었을 때, 또 오랫동안 사귀었던 이성 친구와 헤어졌거나 또 자신이나 부모님에게 육신의 어려움이 생겼을 때, 바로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합니까? 바라기는 오늘 본문의 시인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세상 천지를 만드시고 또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 나를 도와달라고, 나를 위로해달라고, 나를 살려달라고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로 요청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계속 우리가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시인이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지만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밤을 새워가며 두 손을 들고 간절히 기도하면 뭔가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이 무색할 만큼 하나님은 그에게, 바로 시인에게 아무런 응답을 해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면 시인은 열심히 부르짖다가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칠 절부터 구 절까지 한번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 지금 시인은 고난을 당하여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여 부르짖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러자 이제 시인은 어떻게 합니까? 그는 절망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하죠. 이제는 다 끝났구나. 이제 하나님은 나에게 더 이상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 않는구나. 바로 이처럼 시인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런 경험 한 번씩 다 있지 않습니까? 도저히 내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나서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고 부르짖었지만 별다른 진전이 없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물론 처음에 기도할 때는 너도 나도 희망을 갖고 열심히 기도하죠. 내가 이렇게 기도하며 내가 금식하며 기도하면 지금 나의 이 병에서 나을 거야. 나의 경제적 상황이 좋아질 거야. 또 헤어졌던 이성 친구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우리는 절망하고 맙니다. 우리의 마음은 한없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 기간이 길어지고 나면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사랑을 의심하게 되고 또 급기야 하나님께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결코 여기에서 멈춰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불평과 원망으로 결론이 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별다른 진전과 변화가 없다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한다면 그것은 누가 가장 원하고 바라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대적 마귀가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기서를 보면 사탄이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 욥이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바로 욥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재산과 자녀를 주셨기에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한번 지금껏 하나님께서 욥에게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다 거두어가 보십시오. 그러면 분명 욥은 더 이상 하나님을 믿거나 따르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사탄이 바랬던 것은 당대 의인이라고 여겨졌던 그 욥이 모든 것을 다 잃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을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것으로 결론 짓는 것, 이것이 바로 사탄이 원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 속 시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그는 기도해도 나아지지 않는 환경과 상황을 보면서 물론 잠시 잠깐 마음이 참 어렵긴 하였지만 거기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만약 오늘 이 자리에 내가 열심히 무언가를 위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여기에서 멈추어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인도 보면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새번역 성경 버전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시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나는 또 이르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나는 그때를 사모합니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나는 회상하렵니다. 그 옛날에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그 일들을 내가 기억하렵니다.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뇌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되새기겠습니다. 자, 우리가 새번역 성경에 보면 지금 시인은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면서 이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떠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를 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바로 이 장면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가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당해서 하나님께 열심히 나아가 기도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때, 그래서 어떠한 일보다 지금 내 마음이 훨씬 더 무너지고 힘들었을 때에 우리는 과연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입니다. 자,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과거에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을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어떠한 은혜와 사랑을 받았는지, 또 지금껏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떻게 개입해 주시고 어떻게 역사해 주셨는지 우리가 이것을 다시 한번 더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연인과의 관계나 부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지금껏 제가 몇몇 교회를 섬기면서 공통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제자훈련을 하면서 집사님이나 권사님들과 조금 더 속 깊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정말 씁쓸하게도 대부분이 하시는 말이 뭐냐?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 때문에 힘들지 않는 분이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뭐 갓 결혼한 젊은 집사님부터 그리고 연세가 지극히 드신 권사님까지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뭐냐? 아, 목사님, 남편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남편이 원수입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그 말을 듣고 저도 아, 우리 아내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겠지, 뭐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아마도 뭐 대부분의 부부가 한평생을 살다 보니 뭐 대단히 기쁘고 특별한 일이 있기보다는 오히려 일상에서 부딪히는 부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거겠죠. 자, 그럴 때에 바로 그 부부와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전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과거를 회상하는 것입니다. 내가 남편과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에 그 상대방이 얼마나 예뻐 보이고 멋져 보였는지, 또 예전에 남편이나 아내가 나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적으로 대해주었는지, 또 예전에 내가 큰 어려움을 만나 힘들어했을 때에 남편이나 아내가 나를 얼마나 걱정해주며 나를 위로해 주었는지, 뭐 연인들 같으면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 대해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뒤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물론 그런 부분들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뭐 어쩔 수 없겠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바로 남편과 아내에 대한 그 마음들이 조금은 더 새롭게 변화되지 않겠습니까? 남편과 아내가 조금은 더 사랑스러워 보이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처럼 현재 나에게 일어난 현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과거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유월절을 반드시 지켜서 나를 기억하라. 근데 이 비슷한 말씀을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도 하시죠. 바로 예수님께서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는 성만찬을 통해서 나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바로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바로 언젠가는 남겨진 이 사람들이 나의 사랑을 의심하거나 또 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고 의지할 때가 있을 것인데, 바로 그때 또한 그 일이 발생하기 전에 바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일들을 다시금 기억하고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그러한 삶에서 돌이켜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지금 이 자리에 오늘 이 본문 속 시인의 마음과 같이 지금 나에게 처한 상황과 환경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뭔가 내 마음에 기쁨을 다 빼앗긴 그런 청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내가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여러 번 기도해 보았지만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기도에 대한 기대와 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다 잃어버린 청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오늘 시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또 나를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건져주시고 나를 도와주셨는지 우리가 이것을 다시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한, 어, 본문 한 부분을 더 살펴보면, 자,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과거에 사적으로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과 함께 이제는 무엇을 묵상합니까? 바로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공적인 구원하심을 그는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인은 하나님께서 사적으로 나에게 어떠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가를 묵상하다가 이제는 성경을 통해 공적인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십구 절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주의 길이 바다에 있었고 주의 곧은 길이 큰 물에 있었으나 주의 발자취를 알 수 없었나이다. 자, 이것은 바로 성경의 어떤 장면을 시인이 묵상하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방금 이 십구 절 읽으면 성경의 어떤 장면이 생각납니까?
어떤 장면? 네, 역시나 다들 잘 알지만 너무나도 겸손해가지고 함부로 입 밖에 내지 않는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널 때 그 장면이죠. 바로 시인은 그 장면을 다시금 묵상하면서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절 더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 절 보면 주의 백성을 양떼같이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나이다. 바로 이 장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그 이후에 바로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신 그러한 장면입니다. 바로 이처럼 오늘 이 시편 기자는 바로 구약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떠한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이 시편 기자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으로부터 큰 힘과 용기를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성경을 읽으면 어떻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주신 힘과 용기를 우리가 얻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것 때문에 읽는 것은 아니지만 이처럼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묵상할 때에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환경과 상황이 있지만 우리가 낙심하거나 상심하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며 우리가 소망과 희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을 통해 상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게 여러분, 혹여나 이번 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어떤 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 있고 어떤 것 때문에 정말 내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렵다면 계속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내가 잘 안 된 것, 실패한 것, 속상한 것, 계속 그것을 붙잡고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는 성경책을 펴서 바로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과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묵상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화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이제 설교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어, 우리가 이제 화요일까지 성결가족 영적 대각성 집회를 했습니다. 이제 그 집회 강사였던 허천의 목사님을 어, 제가 이제 수요일 오전에 이제 공항에 모셔다 드리기 위해서 교회 카니발을 어, 가지고 운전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보기 위해서 차에 달려있는 핸드폰 거치대에 핸드폰을 올려놓고 운전을 했는데, 그러면서 깨달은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어, 보통은 제가 제 차를 타고 운전할 때는 저는 이제 차에 뭘 이렇게 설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거치대 같은 것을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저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제 보려면 그냥 이제 자동차 계기판 안에 핸드폰을 세워놓고 운전을 합니다. 뭐 그러면 평지는 괜찮은데 이제 뭐 약간의 오르막을 올라가거나 아니면 이제 도로가 좋지 않아서 울퉁불퉁 이렇게 차가 흔들릴 때면 어, 계기판 앞에 있는 핸드폰이 쓰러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그 핸드폰 거치대에 핸드폰을 꽂아놓고 운전하니 어떻습니까? 뭐 가는 길 동안 오르막을 가기도 하고 또 차가 흔들리는 구간이 있기도 했지만 바로 거치대가 꽉 잡아주니 아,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핸드폰이 쓰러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거치대에 꽂아 있는 동안 충전까지 되어서 아무리 오랫동안 내비게이션을 틀어놨지만 배터리가 닳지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있는 인생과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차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바로 핸드폰 거치대가 없는 핸드폰과 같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약간의 상황의 변화만 있어도 흔들리거나 넘어지거나 쓰러집니다. 또 금방 내 삶에 내 에너지, 배터리가 금방 떨어지고 맙니다. 어, 이렇게 방전되고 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이 있는 인생은 어떻습니까? 바로 거치대 속에 있는 핸드폰과 같습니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이 나를 흔들어도 바로 주님께서 나를 꽉 붙잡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께서 날마다 새 힘과 에너지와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때때로는 우리가 기도했는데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우리가 주님을 원망하고 또 주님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나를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나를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나에게 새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실 것을 우리가 믿고 바라보면서 우리가 항상 주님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